살이 단단한 겨울 병어는 씹는 맛도 참 좋습니다. 노포 즐비한 나주 곰탕거리. 또 어떤 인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번에 가는 집은 우리 저 아우님이 추천했었는데.
예.
예.
제가 이제 그 뭐 정부에 있을 때 몇 번 이제 출장을 오니까 이 지역에 이제 공직자들이 좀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게 저 생선찜을 하는데 갈치하고 병어를 주로 하는 것 같아요.
이 집이?
예, 이 집인데 아주 뭐 정말 괜찮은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laughs> 안녕하세요.
요 아시는 분이죠? 뭐 여기
저는 뭐 옛날에 몇 번 와서 시청 공무원 분들하고 와서 맛있게 먹은
예,
<clears throat> 이 공무원들 많이 오시는 데입니까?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맛집이더라고. 더구나 또 아우님이 여기 추천하셔가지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뭐 먹어야 돼요? 갈치찜, 병어찜
예, 두 가지.
예.
두 개밖에 없네.
예, 예, 예.
병어로 갈까요?
그러죠, 뭐. 예, 예.
네, 병어로 주세요.
병으로 하나 해드릴까요?
예.
곰탕거리에서 살아남은 노포 중에 노포. 보성 출신 주인장의 손맛 덕분이라는데요. 이야, 남도의 개미진 맛에 기대가 큽니다. 나주에서 잔뼈 굵은 사람들 중에 이 가게에 추억 없는 사람이 없다니 맛이야 이미 보장된 것 아니겠습니까? 오호, 병어찜에 딸려 나오는 찬이라기에는 하나하나가 다 주연을 능가할 기세인데요.
야, 물김치 나오는구나. 아,
<laughs> 동치미, 예, 예,
동치미.
동치미.
예,
우리 여기 신건지라고 안 그래요?
예, 그래요.
예.
네, 우리 신건지.
이 신간지라고, 예, 예.
우리 신건지 한 그릇만 더 주시죠.
네, 그럴게요.
예.
여기서는 여기 무슨 기라고 그래요?
여기는 칠기.
칠기?
칠개?
예, 칠기.
그너폰가요?
북어포 그런 거네요.
예. 하시길 잘했어요. 이거 저, 형님한테 내가 드리기는 아깝다, 이거 정말. 지금
요거 하나 드셔보시죠.
7개라고 그랬죠, 이게?
칠게.
7개.
게를 담은 그릇 바닥에 간장이 하나도 안 고이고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간했나?
예. 우리 다 안으로 배어들었다는 이야기잖아요. 참 묘하네요. 그거 아까 짜지도 가지도 않도록.
간이 좋아요. 사장님! 이 칠게 요거는 뭘로 간을 했길래 속에 간은 다 배었는데 여기 뭐 간장 국물 하나 없어요?
네. 네, 그냥 볶았어요. 예, 예.
아, 애간장으로.
애간장.
그러니까 얘가 그걸 다 먹었구나.
예, 참기름하고 뭐다 양념을 다 해놨다가 볶아요.
그럼 비주얼을 얘기할 거는 없네. 근데 이 병어를 먹어보면은 뭐 모양 따지고 먹냐, 맛만 있으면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아유, 병어라는 생선이 원래 덜 비리고 살은 좀 단단한 편이고 맛있어요. 구워도 쪄도 회도 또 얼마나 맛있어요.
우리한테는 귀한 어떤 음식이네요.
예, 예, 다 맛있어요.
병어는 단가가 있는 귀족 생선. 30년간 이 가게엔 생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병어 싱싱해요. 예. 요거는요, 목포에서 경매 때려가지고요. 아침에 바로 새벽에 와요. 싱싱하면은 비린내가 안 나요. 이렇게 하면은 누르면은 쑥 들어가 버려요. 안 싱싱하면. 근데 싱싱한 것은 아무리 저기 해도 안 늘어가요. 요 속에가 이렇게 빨개야 돼요. 이렇게. 눈도 이렇게 까맣잖아요. 선명하니. 근데 저기 안 싱싱한 것은 희비디게 가지고 있어요. 그 희비디게 한다는 것은 전라도 말이라 알아먹도 못.
양념 많이 넣는 조림이지만은 육수를 꼭 따로 낸다네요.
갈치머리, 꼬리, 생강, 마늘, 양파. 이제 그 머리에서 그 기름, 그 생선 기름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넣어가지고 끓이면은 담백하니 맛있어요.
갈치 육수 덕분에 병어는 살짝만 익혀도 생선의 풍미가 그득하고 제 단단한 살맛도 잃지 않는 겁니다.
야, 이거는 이 감자하고 무를 먹기 위해서 사실, 예, 조림을 하는 건데.
예. 예, 찜. <laughs> 그렇지.
뭉근하게 졸인 무와 감자는 맛의 변화구가 확실합니다.
오뎅 끓일 때 이렇게 무 큰 거 집어넣어.
예, 예, 예.
이것도 그 맛이네. 이건 얇으면 맛이 배지를 않아요.
아, 예, 독특한 그 맛이.
네, 이걸 좀 두꺼워야지 이 양념을 딱 머금고 있지.
예, 예. 이거하고 같이 어우러지니까 뭐 기가 막히는데.
아유, 훌륭해.
아니, 저는 정말 제가 추천한 집이라서 그런지요. 예. 이게 뭐 저는 아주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예.
<laughs> 참 털털하고 소박한 게 부담 없는 이웃 같지요.
잘 드시네. 잘 드셔도 이쁘게 잘 드셔.
저도 좀 날씬해지고 싶습니다. 아유. 그래서 그런지 제가 잔병치레는 거의 안 합니다.
남자들이 몸하고 마음이 망가지는 이유가 집안 살림 걱정하면서 그래요.
예.
근데 우리 아버님은 집안 살림 걱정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요즘은 하죠.
잠룡 아니에요?
잠룡이죠, 잠룡. 잠룡은 아니.
잡.
예, 예, 예. 잠룡이라고 해준 것도 과분한 이야기고요. 그게 뭐 쓰임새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되면은 또 한 번 이제 사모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겠죠, 뭘 하려면.
사모님이 이건 안 된다 하고 크게 말린 적 있어요?
총선 때 당에서 이제 불러서 다시 선대위원장으로 제가 공동위원장으로 복귀를 했을 때 그때 집사람이 아주 많이 말렸죠.
아, 선대위원장.
지금 이렇게 불려나가서 하면 끊임없이 또 이제 이 정쟁의 한복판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제 견딜 수 있겠냐. 네, 이런 또 그래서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했는데.
돌이켜보면 크게 도드라지지 않았지만 세찬 정치판에서 묵묵히 제 몫을 다하며 소신 있는 한 길을 걸어온 뚝심의 사내입니다.
근데 이제 김부겸의 정치 인생을 이 음식하고 비교를 하면
네. 뭐 좀 쑥스럽지만 형님 앞에서 <laughs> 예를 들면 토화적 같은 겁니다. 그것 자극이 무슨 오래 가지는 않지만 늘 이렇게 손이 가잖아요. 예, 음식을 보면 환호할 만한 무슨 그런 그것들은 뭐 별 경험이 없습니다. 제 스스로. 그러나 딱 상황이 됐을 때 제가 할 역할은 반드시 한다. 정말 늘 잔상이 남더라 하는 뭐 그런 뭐 역할을 했다고는 전 뭐 자부를 합니다.
좋은 말씀이에요. 거기 가면 항상 그 사람이 있더라. 예?
여보시게, 갈비찜과 병어찜 전혀 어울리지 않지? 이 집은 이 둘이 만나서 30년이라네. <laughs> 자네도 이제 불만 털고 석이 엄마 손 꼭 잡아주시게나.